이 노래 하나가 제 삶을 좀 많이 <laughs> 바꿨습니다. 어릴 때 들려드릴게요.
지나가는 사람 가득히 저마다 맘속에 레미렐레 노래 부르는, 솔직히 말하기가 그 어떤 것들보다 쉬운 꿈만 같던 어린 시절에 해바라기가 큰 액자처럼 벽에 걸려 바래져 가고 꽃에 미안한 맘이 들기 전에 씨를 뽑기가 그 어떤 것들보다 쉬운 꿈만 같던 어린 시절에 단 하나 오늘은 무얼 하고 놀지 생각에 이미 흙과 놀고 있던 손으로 미 도레미 커다란 나뭇가지를 꺾어 들고서 노래를 부르며 달려가던 길, 솔방울들로 컵을 던진 야구 선수와 그네 타고 놀던 살구나무 아래서도 낙서들 탱자나무 열매들과 지는 햇빛과 집으로 돌아가던 우린 걱정 없이도 아무 생각 없이도 하루를 실컷 놀고서도 해가 질 때를 조금만 더 늦추고 싶었던 꿈만 같던 어린 시절에 집엔 아무도 없지만 우린 다시 보기로 약속하고 내일은 거길 가보자 안녕하고 집으로 돌아갈 줄 알았던 그 시간들이 손인사 한 번에 그 편지 한 장에 떠나는 버스 창가에서 따지웠던 네 이름들이 어디에 있어도 서로 멀어지지 않을 거라던 우리 순수하고 어린 시절에 그 마음이 하나로 보였을 때 사실 상관없었어. 네가 그 편지를 받지 못했더라도 답장을 하지 않아도. 하나씩 할수록 더 먼지가 쌓이고 또 털어내다 다시 그때로 돌아가 노래하고 춤을 추고 해가 질 때까지 우리 하나씩 할수록 더 먼지가 쌓이고 또 털어내다 다시 그때로 돌아가 노래하고 춤을 추고 해가 질 때까지 우리 하나씩 할수록 더 먼지가 쌓이고 또 털어내다 다시 그때로 돌아가 노래하고 춤을 추고 해가 질 때까지 우리 집엔 아무도 없지만 우린 다시 보기로 약속하고 내일은 거길 가보자 안녕하고 집으로 돌아갈 줄 알았던 그 시간들이 손인사 한 번에 그 편지 한 장에 떠나는 버스 창가에서 따지웠던 네 이름들이. 지나가는 사람 가득히 저마다 맘속에 레미렐레 노래 부르는 솔직히 말하기가 그 어떤 것들보다 쉬운 꿈만 같던 어린 시절의 일들.
권나무 너 누구야?
나는 권나무고 노래하고 다닌다.
무슨 노래해?
하고 싶은 노래. 별로 생각 안 하면서 사는 것 같다. <laughs>
노래하는 게 행복한 거 아니었어?
순간은 행복하지. 기쁘고. 지나고 보면 알게 되겠지.
청춘이라는 단어에 뭔가 의미를 부여하나?
아, 전혀 안 한다. <laughs> 너무 뻔한 단어이기 때문에 지나봐야 아는 것 같다, 모든 걸. 내가 조금 더 정직하게 살고 조금 더 비겁하지 않게 살았으면 더 해줄 말이 많을 텐데, 나는 고작 내가 하고 싶고 할 수 있는 것들을 꾸준히 해오는 것 말고는 방법을 찾은 게 없다. 그래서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조금이라도 정직하게 계속 해봤으면 좋겠다. <laughs> 용호 형님은 조용호가 없었으면 음악을 했긴 했겠지. 음악을 했긴 했겠지만 지금보다는 분명히 덜 괜찮은 음악을 했을 것 같다. 글쎄, 별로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그냥 따뜻한 집의 가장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노래.
노래는 앨범을 몇 장 가지고 있을 거고, 음악하면서 만났던 사람들과 좋은 친구로 지내고 있었으면 좋겠다.